대순 주요 뉴스입니다. 2월 6일 종단에서 제143차 중앙종의회 운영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1월 30일 여주본부도장에서 강천면에 설맞이 상생나눔의 쌀을 기부했습니다. 전국 각지에 있는 방면에서 설 명절을 앞두고 설맞이 이웃사랑 나눔을 진행했습니다. 2월 10일 여주본부도장에서 원단치성을 봉행했습니다. 종단에서는 2월 6일 제143차 중앙종의회 운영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여주본부도장 대순성전 1층에서 운영위원 100여 명이 참석하여 회의 안건으로 2023년 결산 및 2024년 예산 보고건과 도장 주변 잡목 간벌 허가 신청건, 도장 운동장 쪽 옹벽 균열 문제로 메타세콰이어 벌목건을 의결했습니다. 공지사항으로는 2024학년도 1학기 2차 국가장학금 신청건과 설 연휴 기간 동안 박물관이 휴관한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복지재단 요양시설과 요양병원은 설 연휴 중 대면면회를 1층 로비에서 실시하고 병원 진료는 연휴 기간 동안 하지 않습니다. 내수 임원 만두 빚기 지원은 2월 7일 오전 6시에 정각원에서 실시하고 내수 상임임원은 밤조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참여 시에는 앞치마, 수건, 팔토시, 마스크는 개별 준비입니다. 도전님 묘소 행사는 2월 10일이며 봉심 및 총회는 2월 14일에 있습니다. 봉심은 오전 6시, 총회는 오전 10시입니다. 정월 대보름 치성은 2월 23일 치성드는 날입니다. 그리고 정월 대보름 달집 태우기 행사가 2월 24일에 있습니다. 다음 본부성은 3월 16일입니다. 2024년 1월 30일 트럭 한 대가 추운 바람을 가르며 여주시 강천면 사무소에 도착했습니다. 트럭에 싣고 온 건 쌀 20kg짜리 100포대. 여주본부도장에서는 관내 소외계층을 위한 쌀을 강천면 사무소에 전달했습니다. 여주본부도장에서 기증한 쌀은 여주도장에서 유기농으로 농사지은 벼를 도정하여 마련한 여주쌀입니다. 이 쌀은 강천면에서 취약계층, 독거노인 등 100여 가구의 담당 공무원이 일일이 방문해 전달됩니다. 올해 부임한 배인수 강천면장은 강천면에 큰 도움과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대순진리회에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올해도 또 빠짐없이 백미를 또 기탁을 해주셨는데 관내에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아주 좋은 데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에 여주본부도장 총무부장은 종교는 사회와 더불어 가야 하고 지역민들과 상생을 위한 노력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하면서 대순진리회는 창설 초기부터 도전님께서 정하신 3대 중요 사업에 성금의 70%를 사용하라는 말씀을 실천해 오고 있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여주본부도장은 건립 이후부터 해마다 명절 때마다 꾸준히 이웃사랑 실천으로 불우이웃 돕기를 이어오고 있어 지역사회의 해원상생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 있는 방면에서 설 명절을 앞두고 설맞이 이웃사랑 나눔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설맞이 이웃사랑 나눔은 1월 15일 부전 방면에서 새해를 맞아 어려운 이웃에게 1천만 원의 후원금을 부산 진구 양정일동 주민센터에 전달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1월 26일 달성 방면에서 대구시 남구 대명일동 행정복지센터에 440만 원가량의 이웃사랑 나눔 라면 300박스를 전달했습니다. 또한 달성 방면은 꾸준한 사랑 나눔 등 지역 주민과 상생 실천으로 작년 11월에 대명일동 행정복지센터로부터 희망나눔단체 명패를 받은 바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1월 19일 잠실 방면에서 이웃사랑 상생활동으로 서울시 중랑구 묵일동 주민센터에 백미 10kg 200포를 전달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1월 25일과 31일에 영월 신림회관은 백미 10kg 200포를, 금사회관과 덕포회관은 10kg 200포, 대현회관과 둔덕회관은 10kg 100포를 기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작년 12월 28일에 동대구 방면에서 대구광역시 동구 안심이동 주민센터에 이웃사랑 나눔의 일환으로 취약계층에게 500만 원의 후원금을 전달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2024년 갑진년에도 각 방면에서 3대 중요 사업을 통해 지역사회와 더불어가는 상생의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2월 10일 여주본부도장에서 새해를 맞아 정월 초하룻날 축시에 원단치성을 봉행했습니다. 원단치성은 설날을 맞아 상제님께 드리는 치성입니다. 원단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소중한 날로서 도인들은 상제님의 대순진리를 만날 수 있게 해주신 조상신들의 은혜에 대해 마음속 깊이 감사드리며 정성을 다해 치성을 봉행했습니다. 이상 대순 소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